안녕하세요, 클로입니다. 지금 영국에 복귀를 했지만 한국에서 십이월에 제가 런던에 왔을 때 촬영한 영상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하늘길이 막혔던 터라 그때 오랜만에 런던에 와서 정말 반가운 맘에 런던 거리를 돌아다녔습니다. 쟁이고 싶었던 거, 먹고 싶었던 리스트를 만들어 왔던 기억이 나네요. 영국에서는 편하게 썼는데 한국에서는 제가 백화점에 얼씬도 못했던, 또 사실 또 그렇게 가격 차이가 많이는 나진 않지만 영국 가격을 알고는 쉽게 지갑이 열리지 않았던 영국 특산품 러쉬입니다. 웬만한 건 제가 다 써봤다 했을 정도고 또 제 채널에도 러쉬 리뷰도 두 편이 올라가 있어요. 런던 시내가 또 매장 렌트비가 또 만만치가 않잖아요. 대부분 러쉬 매장들이 작게는 코너 샵처럼 위치를 하고 있는데 런던의 이 노른자 센트럴 옥스포드 스트리트 여기에 위치한 러쉬는 정말 제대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런던 여행 가시면 꼭 한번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것저것 테스트해보고 향도 맡아보고요. 항상 쓰던 비누들을 착착 골랐고요. 물건 종류도 많지만 볼거리가 많아서 잠시 들어갔다가 몇 시간은 잡혀있을 수도 있어요. 이런 거 보신 적 있으세요? 회전 스시가 아니고요. 러쉬 제품들이 돌고 있어요. 뒤에 배경도 레인보우 컬러처럼 이렇게 컬러 깔별로 줄을 세워놨고요. 정말 멋진 퍼포먼스죠? 러쉬 옥스포드 스트리트 매장에서 볼 수 있는 장면이 아닌가 합니다. 이 장면 한 장 제가 영상으로 인스타그램 올렸었는데 다들 놀라시더라고요. 관광객들이 또 가장 많이 발길이 닿는 곳이다 보니 여기 러쉬 매장은 브랜드 광고도 제대로 하는 그런 상징적인 것으로 디자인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러쉬 카페도 있습니다. 생각지도 못하고 들어갔다가 발견했는데요. 우선 인테리어부터 너무 신선하죠? 자연주의 컨셉의 러쉬 브랜드 느낌을 담은 카페 분위기입니다. 왠지 여기서는 커피보다는 허브티를 마셔야 될 것 같았어요. 제가 카페에서 커피를 안 마시고 이렇게 허브티를 주문한 적은 거의 없었는데 이날은 상큼한 페퍼민트 티를 마셨습니다. 왠지 디톡스가 저절로 되는 느낌이었어요.
이미 카페에 들어오기 전에 바구니에 담은 물건들인데요. 또 앉아서 차를 마시고 충전을 했으니 또 돌면서 또 더 추가를 했습니다. 바스밤 종류가 정말 다양하죠? 여러 시행착오를 거쳐서 지금은 항상 쟁이는 러쉬의 샴푸바, 이도 너무 좋아하고요. 일곱 살 제 딸이 여기 샤워젤을 좋아하는데요. 이 텍스처가 슬라임 같아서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이때는 한국 돌아가야 할 때라 부피가 크거나 무거운 액체류는 안 사고 가벼운 제품들 위주로 챙겼습니다. 영국 브랜드 정말 많죠? 영국 특산품 몰튼 브라운입니다. 신라호텔 갔을 때 그 어메니티가 몰튼 브라운이었던 기억이 나요. 한국에 돌아가실 때 주위의 동료들이나 지인들 가벼운 선물도 고르기가 어렵잖아요. 런던 자체가 물가가 좀 있다 보니 아무리 작은 걸 집어도 가격이 좀 꽤 하죠. 제가 이십 대 때부터 지금까지 한국 들어갈 때마다 다양한 아이템들을 선물로 시도를 해봤었는데요. 그래서 제일 반응이 무난했던 <laughs> 저 영국에서 한국 들어갈 때 이렇게 비스터 빌리지 아울렛에 있는 몰튼 브라운 매장을 들리는데요. 아울렛 매장이라 세일도 할 뿐더러 또 몇 개 사면 하나 더 주고 뭐 또 이런 딜이 또 항상 있어요. 또 부피를 생각해야 되는지라 작은 캔들이나 핸드크림을 추천드립니다. 이 Rhubarb Rose 향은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좋아해서 갈 때마다 쟁이는 제품이에요. 이번에 바디오일로 챙겼습니다. 말 나온 김에 또 영국에 오셔서 선물용으로 좋은 아이템들 몇 개 더 추천드려볼까요? 또 여기에 내려가시면 순간 또 없던 <laughs> 구매욕이 폭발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런던 해로즈 백화점 지하에 가시면 souvenir 이런 기념품 코너가 크게 있는데요. 세계에서 럭셔리 백화점을 손꼽히는 해로즈 백화점은 유명한 디자이너 브랜드들이 입점해서 또 쉽게 뭘 사기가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요. 홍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해로즈 블렌딩 티들도 추천드리고요.
또 어린아이들 선물로 해로즈 캐릭터 쿠키가 들어간 저금통 깡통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부담없이 선물용으로 추천드리는 제품이 해로즈 피브이씨 라인들인데요. 제가 영국 처음 왔을 때 십육 년 전부터 또 한국 들어갈 때마다 지인들 선물로 여기 앞치마 혹은 피브이씨 가방으로 쉽게 해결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받으시는 분들도 오래오래 쓰시더라고요. 가격도 부담 없고 받는 사람도 유용하고 오래 쓰고 또 비행기 탈 때 부피나 무게 걱정 없고요. 예전보다 디자인이 더 다양한 것 같아요. 특히 요즘 나온 이 또알 패턴 정말 완전 추천드립니다. 너무 이뻐요. 제가 한국에 일 년 반 만에 잠시 런던에 와서 먹고 싶었던 이 고향의 맛이라면 바로 난도스, 난도스입니다. 포르투갈 닭요리집인데요. 프랜차이즈로 그 런던 곳곳에 보실 수 있으세요. 한국인 입맛에 딱입니다. 칼칼한 페리페리 소스와 불에 구운 닭의 조합이 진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와가마마, 칼칼한 이 firecracker, 이 메뉴를 꼭 드셔보셔야 하세요. 한국 낙지덮밥 소스의 그 맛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여행 가서 현지 마트 쇼핑하는 게 진짜 꿀잼이죠. 영국 현지 살다가 잠시 한국 들어가는 사람들은 어떤 거 사갈까요? 치킨 티카 마살라 소스, 저는 이거 꼭 챙기고요. 패키지가 유리가 아니라 너무 좋았어요. 소스도 거의 레스토랑 맛을 재현했더라고요. 그리고 그 흔한 토마토 돌미오 파스타 소스가 한국에는 또 참 보기 어렵더라고요. 플라스틱 용기로 나온 게 있어서 챙겼습니다. 이 정도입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 영상도 또 재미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